PC220 필터 장착하는 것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본체에 보면 좌측에 공기 흡입구를 시계 반대 방향 돌리시고요. 좌측에 있는 거는 온도 습도인 거 놔두시고, 여기 이렇게 이 상태에서 케이스 안에 보면 요런 게 있습니다. 요런 게. 그래서 요거를 아까 뺀 부분, 나사 부분을 같은 방향에 넣고 똑같이 꽉 잠그셔서, 예, 이 상태에서 그 선택한 상태에서, 예, 똑같이 틀어주게 되면은 얘가 이제 그 먼지 없는 필터 작용을 해주는 거예요. 청소해주는 역할을 해주는데, 거의 지금처럼 거의 숫자가 크게 안 나고 0.000이 나오게끔 해주면은 이게 그 미세먼지 필터를 청소해주는 역할도 해주고 0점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끝나면 이걸 스톱을 하고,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왼쪽으로 돌려서 제거를 하고, 공기 흡입구를 장착해서 원하는 장소 가서, 예, 측정하시게 되면 측정값이 이제 아무 탈 없이 나오게 될 겁니다. 예, 지금도 측정입니다. 예, 정상입니다.